그럼 좀 빠른 제 거부터 할게요. 질문 타임. 나 14.
나 14. 어딨어?
나 14.
아, 목 아파, 이거. 아, 오늘 하루 칭찬해주고 싶은 거? 멤버? 칭찬해주고 싶은 멤버? 칭찬해주고 싶은 멤버. 켄 형?
어? 어? 감동.
켄 형? 오늘 또 그거 띠까지 하는 날이니까.
맞아요. <laughs>
재환이 형이 노래 잘하는 건 사실 멤버들이나 팬분들 모두가 다 아는 공공연한 사실이었겠지만 어쨌든 재환이 형이 그런 프로그램에 나가서 노래를 대중분들께 들려드린다는 것 자체가 칭찬받아 마땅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, 되게 원래 칭찬 잘 안 하시는데. 고마워요, 나. 훈훈 하고만. 훈훈. 훈훈.
자, 그럼 제 미션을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